그럼 살 빠지는 밥이 따로 있었던 건가요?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 빠지는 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저 엄지방앗간에 나와 있죠.
아, 그래시오?
뭐 우리 전통 밥부터 해가지고 렌틸콩이요, 뭐요?
먹을 게 많구만요.
예, 뭐 서양 잡곡까지 다 했어요. 뭐 거기에다가 또 살 빠지는 밥이 또 이제 곡식이 있다는 건데 그, 그 얘기하는 사람들이 설명해봐요.
우리가 이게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이 중요하잖아요. 밥 하나 바꾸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 우리가 보통 밥 한 번 먹고 반찬 한 번 드시잖아요. 그럼 여기서 밥 하나 바뀌면 밥상 절반이 바뀌는 거라고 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곡식이 살 빠지는 밥이 될지 한번 골라보세요.
여기 뭐 이렇게 많은데 나는 느낌이 와요. 예, 딱 귀리요.
귀리.
왜냐면 이, 얘가 생긴 거부터가 약간 귀리스럽게 생겼잖아요. 귀리.
귀해, 귀해 보이네.
어, 요즘 요걸로 오트밀도 많이 먹어요. 어, 요 귀리 맞죠?
어.
이 귀리가 물론 좋은 곡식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정답이 아닙니다. 예, 예. 이 귀리는요, 오히려 치매에 도움이 됩니다. 이 곡물 중에 유일하게 폴리페놀 성분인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뇌신경 세포가 손상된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어, 있다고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어.
이 귀리 생각해보면요, 식감이 아주 거칠어서 꼭꼭 씹어 먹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 저작 활동을 하게 되는 것도 치매 예방에 도움됩니다.
귀리가 정답이 아니라면 저는 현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 현미.
어. 현미.
나도 맞을 것 같아요. 예, 현미는 왜냐면 이건 기본이니까.
음.
현미 아니에요?
음, 현미도 물론 좋은 잡곡이죠. 예. 그런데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닌 것 같아.
아닌가요?
아닌가요?
그런데 이 백미에 비해서요, 소화 흡수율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드신 분이나 뭐 소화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분들은 현미보다는 오히려 백미를 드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뭘 먹어야 돼요?
저는 수수가 어떨까요? 왜 애기들 태어나면은 나쁜 기운 물리쳐준다고 열돌까지 막 수수팥떡도 해주고 하는데 뭔가 나쁜 내장 지방도 막 어이 하고 없애질 것 같거든요.
수수. 음.
어, 요거요, 요거. 또.
네, 이 수수가 굉장히 좋은 잡곡이기는 하지만 오늘 주인공은 아닙니다.
아, 어렵다.
아, 그렇다 하,
이것도
<laughs>
네,
아니네.
어렵다.
어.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수수가 워낙 식이섬유소도 많고요. 또 폴리페놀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서 콜레스테롤을 좀 줄여주는 효과, 그리고 특히 혈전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곡물입니다.
그럼 여기 정의한 선생님 누구요? 거기시죠?
알려줘요. 뭐 그냥 딱 단도직입적으로 다 그냥 알려줘요. 뭐요? 여기서 살 빠지는 쌀이 뭐요?
네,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딱 말씀을 드릴게요. 살 빠지는 쌀, 이게 바로 현미 찹쌀입니다.
현미 찹쌀.
예. 찹쌀 자체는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약재로 처방할 만큼 효능도 아주 뛰어나고 또 체온을 올려가지고 이 내장지방을 녹이는 곡식인데, 내장지방이 너무 많으면 지방이 순환을 막고 대사순환이 잘 되질 않아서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도 이 현미 찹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좀 알려줘봐요. 이게 현미 찹쌀이 여기 있고 이게 그냥 현미요.
그렇죠.
이거는 두 개가 다른 거죠?
아, 예, 그렇죠. 현미는 일반 벼를 겉껍질을 벗긴 것이 현미고, 이 현미를 더 도정을 하면 십 분 도미가 되면 그게 백미가 되는 거죠. 예, 맵쌀이죠. 근데 이제 현미 찹쌀은 찰벼를 겉껍질을 벗겨낸 것을 얘기를 하죠. 이걸 더 도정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시는 찹쌀이 되는 거고요.
음.
이 두 가지의 차이는 현미 정말 까끌까끌해서 못 드시는 분, 그분들처럼 위장이 약한데 그래도 식이섬유가 좀 들어가면서 밥은 맛있으면서 부드러운 쌀이 없을까 했을 때 바로 이 현미 찹쌀이 딱인 거죠.
그러니까 현미 찹쌀로만 밥을 지으면 그게 살이 빠지는, 맞죠? 이제 그거 먹으면 되죠?
거기까지만 알려드리면 조금 아쉬우시겠죠. 그래서 찹쌀로 더 제대로 살 빠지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마늘 찹쌀 밥입니다.
오, 마늘 볶음밥은 제가 알거든요. <laughs> 마늘 찹쌀밥은 처음 들어보는데.
마늘 좋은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우리가 이제 생마늘을 매일 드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마늘을 익혀서 드실 수 있는 마늘 찹쌀밥으로 꾸준하게 드실 수 있는 걸 추천을 제가 해드립니다.
입에서 냄새는 많이 안 날까요? <laughs>
마늘의 그 톡 쏘는 매운맛이 바로 알리신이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이 알리신이 어, 쌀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을 대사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음.
특히 이 알리신이 티아민과 만나면 알릴티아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만들어지는데, 이 알릴티아민은 굉장히 활성화된 비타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내에서 지방을 태우는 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체지방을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거를 생으로 먹지 않고 지금 추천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밥으로 해서 드시면 이 알리신은 사실은 조금 감소를 해요. 그렇지만 마늘에 들어있는 뭐 폴리페놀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은 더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익혀 먹어도 또 생으로 먹어도 굉장히 좋은 건강식품 중에 하나가 바로 마늘입니다.
그 마늘 찹쌀밥은 그걸 뭐 어떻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내장 지방을 빼줄 수 있는 이 마늘 찹쌀밥은요, 이 맵쌀과 현미 찹쌀 비율을 칠 대 삼 정도로 씻어가지고 불려두시면 되고요. 간마늘 두 스푼 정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면은요, 위에다 마늘을 이게 편마늘로 어, 해서 넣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꾸준히 하고 있는 운동이기도 한데요. 우리 탄수화물을 우리 몸에서 쫙 빼주는 탄수화물 커팅 운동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거든요.
No.
예, 가정에서도 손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운동이니까 시청자분들도 함께 따라해 주세요.
탄수화물 커팅 운동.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는 이 아래 뱃살을 잡아주는 운동인데요. 자, 의자에 앉아서 양손을 엉덩이 옆으로 의자를 잡고 두 다리를 폅니다. 그리고 발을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해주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반동을 이용하지 않고 천천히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 다리를 올릴 때 이 배에 이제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동작을 열 번 하고 또 쉬었다 열 번 이렇게 하루 삼 분 정도 하시고요. 좀 내 몸에 코어 근육이 좀 생겼다 하시면 점점 시간을 좀 늘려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쌀로 찐 살을 빼는 방법. 자, 엄지 닥터스 분들이 알려주신 이 처방전, 아까 만나봤던 이 두 명의 사례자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되셨을지 영상 만나보시죠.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가 문제인 사례자들의 건강 상태는?
지금 제가 검사를 해보니까 몸의 순환은 확실히 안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배가 차서 그런지 뱃살이 좀 그렇게 안 빠지더라고요.
맞아요. 그 먹는 거 줄이는 것보다 저 먼저 해야 될 게 배를 따뜻하게 하는 게 더 먼저 사실은 해야 되는 거거든요. 배가 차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게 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사실은 이제 체중을 일단 줄이는 게 맞는데 체중 잘 안 줄잖아요. 우리가 해봤지만. <laughs>
진짜 살이 저렇게 안 빠질 때는 누가 선생님처럼 저렇게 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도움되죠.
밥을 바꾸셔야 돼요. 다른 걸로, 좋은 걸로. 현미를 조금만 먹어도요. 흰쌀 한 공기 다 먹는 것만큼 힘이 나요. 그러니까 이제 구성을 완전히 바꾸면 적게 먹어도 괜찮거든요.
어, 마늘 찹쌀밥 한번 먹어보는 게 어떨까요, 우리도?
엄지 선생님이 밥만 바꿔도 살이 빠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늘밥을 하고 있거든요.
마늘 찹쌀밥을 지어 드시는데 뭐 맛있게 드시는 것 같죠?
아, 색깔만 봐도 벌써 건강식이라는 티가 나네.
네.
좀 아린 맛이 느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통 밥하고 별 차이 없어갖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밥 조금 퍼었어요.
어, 밥이 절반으로 줄었네요.
네.
먹기도 편하고 향도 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디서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우.
확실히 일주일 동안 그래도 식단도 관리하고 운동도 조금씩 해보니까 몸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고.
결과가 어떻게 좋게 나올지 많이 걱정되네요.
자, 일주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일단은 표정은 좀 밝아지신 것 같아서 너무 보기가 좋은데 과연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공개하겠습니다.
네.
어, 자, 이게 보기에도 그냥 몸이 좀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중심부로 좀 네.
선생님, 이거 얼마나 좋아진 건가요?
우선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내장 지방이 많아가지고 이 대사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였는데 일주일 동안 이렇게 운동도 하고 또 탄수화물 제대로 먹었더니 확실히 체온이 높아진 것이 보이시죠?
예.
이 찹쌀과 마늘이 몸에 열을 올려주면서 내장 지방도 빠질 수 있게 도움이 된 것 같고요. 복부의 온도가 많이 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자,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지만 잘못된 탄수화물 섭취로 비만이셨던 두 번째 사례자의 결과 보여주세요. 자, 역시 체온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우와.
예, 이 정경옥 씨 역시 이 내장 지방이 있어서 상체에는 열이 몰렸는데 하체나 손발이 굉장히 차가웠었거든요. 이제 일주일 지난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전신에 고르게 열이 퍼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 사진으로만 봐도 지금 열이 오르면서 막 내장 지방도 녹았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그보다 살이 얼마나 빠졌을지가 너무 궁금한데 어떨까요?
자, 두 분의 체성분 결과도 그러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우와.
자, 체험 후 보이시죠?
빠졌어.
야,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을 생각하면 이거 꽤 많이 효과를 본 건데요.
예. 어, 일주일에 사 킬로그램라니요. 굉장하죠?
두 분 모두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예, 감소했는데 특히 굶지 않고 밥을 그래도 먹으면서 하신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체중이 줄었다는 게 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체지방량 위주로 줄었다는 거는 또 큰 의미의 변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쌀로 찐 살을 빼는 또 하나의 방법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내장 지방을 잡는 최후의 저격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밥을 바꾸면 밥상이 바뀐다. 내장 지방 잡는 최후의 저격수.
중성지방하고 내장지방에 모로오렌지가 좋다고 하셔서.
모로오렌지에서 나오는 모로실이라는 건데요.
모로실?
마트를 밥 먹듯이 가는 제가 모로 오렌지를 모르는데요, 지금.
여기서 하나 더 놀라운 결과가 있다. 여자들의 최대 고민 뱃살.
와.
그러니까 몸무게가 많이 뭐 안 빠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네, 뭐 거의 한 이, 삼 인치 정도 빠진 거고.
삼 인치가 빠졌다는 얘기죠.
제가 당뇨 전 단계라 이거에도 좋다고 해서 사서 먹고 있거든요.
살도 좀 빠진 것 같아서 안 맞던 옷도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요즘엔 더 열심히 먹고 있어요.
모로 오렌지의 정체는?
이게 오렌지 맞습니까? 근데 이름이 오렌지 같진 않은데.
그리고 색깔도 지금 오렌지색이 아니에요.
음.
근데 마트에서 저는 진짜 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그래요? 이게
저 이런 거 뒤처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빨리 좀 알려주세요.
유하나 씨? 유하나 씨? 당신은 모로실 거야.
본인 정말 엉뚱한 욕심이 있으셔.
자, 과연 뭘까요? 모로실, 모로 오렌지라는 게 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내장 지방 저격수, 붉은 보석 모로실.
내장 지방을 저격한다고요?
음.
네, 이 모로실은 모로 오렌지의 추출물인데요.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인정이 되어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생과 형태로는 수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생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제가 모로실 리가 없다니까요.
아, 예.
그러면 어디 가면 볼 수 있나요? 알려주시면 당장 갑니다, 지금.
당장 가요?
네.
어딥니까?
어딥니까?
네, 이 모로 오렌지는 이탈리아의 최남부 지중해 한복판에 위치한 시칠리아 섬에서 자랍니다.
아, 시칠리아 하면 또 우리 돈 꼴레오네 가문의 시작이 있었죠.
아하.
영화 대부의 어떤 배경이 됐던 섬인데 지중해에서 최대 섬이고요.
네.
여기 에트나라고 하는 그러니까 유럽에서 가장 높은 활화산, 아직 활동 중인 화산이 있는 그런 어떤 섬으로 또 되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예.
네, 맞습니다. 이 시칠리아가요, 낮과 밤의 그 기온차가 십 도 이상 굉장히 좀 크게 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모로 오렌지가 이 시칠리아의 극한의 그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죠.
음.
수백 년 전에는요, 일반인들은 먹지 못하고 왕족이나 좀 특권층에서만 먹을 수 있었던 아주 귀한 과일이었다고 합니다.
주로 이거 약용으로 사용한 사람들이 지중해 연안 그리고 유럽 사람들입니다. 뭐 색깔도 색깔이지만 이 항산화 작용 그리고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우리 몸속에서 염증 그리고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죠.